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난 살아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진 도구가 보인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나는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정수가 만. 나는 수집한다. 아, 알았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정수가 흐르는.
그렇긴 못해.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거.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나와라, 글래빅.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나, 나, 정수가 모자라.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잡혔습니다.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정수를 간다.
그렇겐 못해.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유닛이 은폐 중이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아군 저그가 적 냄새를 맡았어.
멀바르가 준비됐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이거 재밌네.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파괴하고 괴멸했다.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되었습니다.
네 소중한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정말 공격을 시작합니다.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핵미사일이 접근하고 있어.
힘을 보태라.
조심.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나는 수집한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나는 연마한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조심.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이제 다크룬을 부를 수 있다. 다크룬 서둘러라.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정수가
그럼 저기 너네 저그를 마주쳤어.
광물이 부족하고 못하는 거 화가 판단이 난 것 같습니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우리는 군단이 승리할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헬레빅이 다시 강해졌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아군 저그가 적 냄새를 맡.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당연한 결과였다.
아군 저그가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끝이 머지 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아.
제대로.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멀바르가 준비됐다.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좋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아군 저그가 적 냄새를 맡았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우리 발톱에 맞설 수 없다.
아군 저그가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맨날 싸우는 가스나 좀 채취해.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그래, 깔끔하게 처리했다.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